안녕하세요. 핵심만 쏙쏙 뽑아드린 강의죠. 이은영 토익의 이은영입니다. 자, 이번 8월 시험에 나왔었던 문제 리뷰하면서요. 선생님이 예상 문제들 많이 찍어드릴 거거든요. 선생님 강의는 적중률이 굉장히 높은 수업으로 유명하니까 선생님을 만난 것 자체가 여러분 큰 행운입니다. 이 행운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끝까지 수업 들어주세요. 오케이, 101번 가겠습니다. 자, 보기 보셨어요? 구조를 봅시다. 빈칸 앞에 명사입니다. 명사, 빈칸, 명사입니다. 제가 이미 이전 찍어놓은 영상에서 토익은 등위 접속사 너무 좋아 이랬는데 또 냈어요. 제가 그때 분명히 얘기했어요. 토익이 제일 좋아하는 등위 접속사 1위가 누구다? and라고 얘기했죠. 자, 2위가 or고요. 세 번째가 뭐다? but이다. 기억하십니까? 그렇죠. 정답은 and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다른 달 기출문제 뽑아드릴게요. 자, 여기서 다른 달은요. 이 perspective가 정답이었습니다. Perspective의 의미가 뭐다? 명사로 관점. 오케이. 다음 시험에 모르지. 관점이란 이 명사를 낼지. 그쵸? 네, 이때 on은 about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뭐뭐에 대한 관점, perspective on이라는 아이도 꼭 챙겨두세요. 자, 102번 보겠습니다. 보기 보니까 무슨 문제예요? 그렇죠. 품사 문제 같네. 자, 문장이 완벽하구나. 서류가 직원들에게 이메일로 보내질 것이다. 완벽하니까 당연히 부사지 뭐. 정답은 shortly 끝났는데요. 여러분, 중요한 건 뭐냐면 다른 다른 요 아이를 어휘 문제로 낼 수 있다라는 거야. 그죠? 어휘 문제로 낼 때 이렇게도 많이 출제를 하거든요. 자, 예를 들면 뒤에 after나 before가 뜨는 거야. 그래가지고 여기 즉시라는 부사 집어넣어 보세요가 시험 문제죠? 자, 그래서 뭐뭐 후에 즉시에서 뭐뭐 직후에 또는 뭐 직전에가 되겠죠. before가 들어가면. 그래서 앞에 부사 집어넣어봐라 해서 shortly. 자, 이 덩어리로 암기하세요. shortly after로 내도 맞추셔야 돼요. 또 누가 있다? soon after. 또요. immediately after. 또 promptly after. 즉시라는 부사죠. Right after, 뭐 directly after까지 챙기세요. 자, after나 before 썼을 때 즉시라는 부사 요 아이들 있으면 100% 아닙니다. 95% 정답률을 보여왔다 이 말이야, 토익에서. 요까지 챙겨주시고요. 자, C번은 동사입니다. 오케이, shorten은 동사예요. en 붙어서요. 뭔가를 짧게 하는 거고요. 그 다음 여기서 다른 숙어 챙겨드릴까요? be aware of가 뭐다? 뭐뭇을 알다. 토익이 너무 좋아하고요. 자, ensure that절인데 접속사 that이 생략이 될 수가 있어요. that이 없어도 ensure 찍을 수 있어야 됩니다. 시험에 냈을 때 은근히 많이 틀렸더라고요. that이 생략되어 있으니까. 오케이. 그래서 완벽한 문장 구조 뒤에 부사 shortly 끝났지만 shortly가 숙어 덩어리로서 shortly after, 뭐 soon after 이렇게 내도 꼭 맞추셔야 돼요. 103번을 볼게요. 자, 보기 보셨고요. 아니, 보기는 여러분 친숙한 단어야. 카피란 단어가 보이는데 copy냐 copier냐. 자, 보겠습니다. 주어는 분비합니다. 연례 보고서에 뭐냐? <gasps> 여러분, 사실 이걸 덩어리로 암기하면 얼마나 좋을까? 자, 보세요. 자, 보고서의 사본을 영어로 뭐라고 하냐면 copy of the report라 그래서 사실 이걸 여러분이 덩어리로 암기하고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그죠? 보고서의 사본이 영어로 뭐다? Copy of the report. 그런데 a가 없으면 당연히 뭐겠어요?
그렇죠. 가산이니까 복수 형태 고르면 되는 거야. 정답은 누구? C번이네요. 그래서 보고서의 사본들을 주주에게 분배할 것이다. 너무 좋은데요. B번의 copier는 뭐예요? 그렇죠. 얘는 복사기야. 가산이야. 절대 아닙니다. 오케이. 그래서 보고서의 사본이 영어로 뭐다? Copy of the report 하거나 또는요, copies of the report. 아니, 이게 시험에 나왔었더라고요. 그죠? 근데 토익은요, 이런 가산, 불가산 꼭 내는데요. 그래도 가산일 확률이 높긴 해요. 시험에 가산이나 불가산 내면 75%는 가산 명사를 많이 낸다. 이런 것도 좀 팁으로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네요. 4번 보겠습니다. 자, 보기 보니까 명사 어휘 문제인데 리조트가요, 추가적인 직원을 고용한대요. 자, on이 보이고요. seasonal 빈칸이야. 자, 사실 이 숙어를 알고 있지 못하면 틀렸을 확률 높아요. 자, 이거 기출 숙어예요. 자, seasonal을 basis로 한다. basis가 어떤 기준이란 의미잖아요. 그쵸? 그래서 자, seasonal basis를 한다라는 거는 뭐다? 그렇죠. 계절에 따라서 직원을 고용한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basis가 토익에 출제됐었고요. 자, 근데 basis는 절대 처음 나오는 어휘가 아니고요. 과거에도 나왔었어요. 자, 우리 써보자. 다른 달에는 이렇게 나왔었다. 자, 우리 정기적으로가 뭐게요? On a regular basis 이렇게 나왔었어요. 그죠? 정기적으로 이렇게 정기적인 걸 기반으로 하는 거니까 정기적으로지. 그리고요, 다른 달엔요, 이렇게 나왔었다. 우리 선착순으로라는 표현을 토익에 낸 적이 있었어요, 여러분. 자, 선착순으로 암기하자. On a first come. 자, first 처음에 온 사람이 처음으로 서비스를 제공받는 걸 뭘로 한다? 그렇죠. 이걸 기준으로 하는 거니까 선착순으로가 된 거 아닙니까? 자, 다른 달엔 이렇게 basis를 출제했으니까 기억을 해두시고요. 자, 여기서 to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해서 토익이 참 좋아하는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이잖아. 그 다음에 influx가 또 시험에 나온다. 유입이라고 해석을 하시면 돼요. 관광객의 유입을 핸들하기 위해서. 오케이. 정답은 누구다? basis가 정답이었네요. 자, 105번 보겠습니다. 자, 보기 보셨고요. 자, 주어 동사, 빈칸 주어 동사입니다. 문장이 두 개니까 무슨 자리죠? 접속사 자리네요. 그쵸? 자, C는 버리세요. 얘는 품사가 접속부사, 부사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얘는 버리시고요. 자, 그 다음에 nor도 절대 고르시면 안 돼요, 여러분. nor가 앞으로 나가면 주어 동사 도치가 되는 걸로 토익에서 출제를 합니다. 자, 해석은 뭐다? 또한 뭐뭐가 아니다. Nor가 부정의 의미를 가진 아이다 보니까 뒤에 주어 동사 도치된 구조가 와야 됩니다. 자, 그러면 so하고 after 중에 고르셔야 되는데 so도 문장과 문장 사이에 쓰일 수 있는 등위 접속사로 토익이 굉장히 좋아하고 after도 토익이 너무 좋아하지. 그죠? 해석상 뭐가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가 아니라 그렇지. after가 맞겠죠.
시제도 너무 좋은데요. 주절은 미래, after 절은 뭐다? after가 시간의 부사절 접속사죠. 여기 뒤에는 뭐다? 현재나 현재 시제 또는 현재 완료가 오거든요. 주절이 미래를 보여주니까 after절에는 미래 못 쓰고 현재나 또는 현재 완료 써요. 이 현재 완료는 미래 완료의 대용이거든요. 미래 완료 못 쓰니까 현재 완료 써서 해석도 너무 좋고 시제적인 문제도 너무 괜찮잖아. 그렇죠? 정답이고요. 여러분 기억할 게 꼭 있어요. 여러분 넘어가기 전에 자, 선생님이 정말 많이 강조하는 건데요. 토익 시험에 원래요. after, before, until은 정말 거의 매달 자주 보이는 어휘들인데 얘는요. 얘 세 개는요. 전치사도 되고 뭐도 된다? 접속사도 되는 걸로 굉장히 많이 내니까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물론 since하고 as도 마찬가지예요. 전치사, 접속사 둘 다 되긴 하지만요. 그래도 이 세 개가 정말 빈출 어휘들이니까 이 삼총사 꼭 기억하자. 누구요? After, before, until. 전치사도 되고 접속사도 된다. 꼭 기억하세요. 자, 106번 보셨어요. 이거는 뭐 빈출 전치사네요. 해석을 해보니까. 자, critical review라고 해서 비판적인 후기가 나오고 그 영화는요, 간신히 뭐뭐하다. 간신히 audience를 사로잡았다는 내용이에요, 여러분. 그쵸? 뭐뭐에도 불구하고. 너무 많이 들어봤을 거야. Despite 정답이고요. 전치사. 자, 동의어는 뭐가 시험에 나온다? 그렇죠. In spite of 또요. 그렇죠. Notwithstanding. 그래서 암기하자. 뭐뭐에도 불구하고 뭐라고? Despite equal in spite of. 또요. Notwithstanding. 자, 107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뭐 기본 문제죠. 자, 보겠습니다. 자, 동사 형태 묻고 있는데요. 그러면 일단 뭐 맨 먼저 뭘 찾아야 돼요? 본동사가 있는지 없는지 찾아야지 뭐. 아, 본동사가 이미 있네, 여러분. 그렇죠. 불평해 왔다. that 이하를. 그죠? That 이하가 뭐죠? 공간이 뭐 충분히 크지 않다라는 건데 일단은 보세요, 여러분. 본동사가 있기 때문에 또 동사 못 나오니까 A는 절대 고르시면 안 되고, 그렇죠. 분사라고 해서 뒤에서 앞에 나온 명사를 꾸며주는 분사. 누가 좋아요? 뒤에 목적어 있잖아. 주차 공간. 그렇죠. ing, using. 이때 using 앞에는 그렇죠. 주격 관계 대명사와 비동사, who와 정도가 생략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렇죠? 자, 여기서 next to는 뭐다? 뭐뭐 옆에죠? equal 뭐다? beside 정도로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이거 정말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우리 complain이 동사인 거 아시죠? 중요한 건 뭐냐면 요 단어의 명사는 뭐다? 그게 시험에 나왔을 때 정말 많이 틀렸더라고. 그렇지. 불평은 뭐다? complaint예요. 우리 complain은 동사고 얘가 명사예요. 그 얘의 복수는 뭘까요? complaints라는 거. 요거 시험에 나왔을 때 정말 많이 틀려서 제가 예상 문제로 요거 찍어드리고요. 그 다음에 우리 enough라는 요 아이가 여기서 부사로 쓰였는데 enough가 부사로 충분히란 의미가 있을 때, 그렇죠. 위치가 뭐다? 형용사 뒤에 가야 된다라는 거. 형용사 또는 뭐다? 부사 뒤에 enough가 온다는 것까지 꼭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넘어갈까요? 자, 108번 보겠습니다. 요 문제 진짜 별표해야 돼. 그죠? 제가요, 수업 때 후기를 했는데요. 정말 학생들이 정말 다양한 응답이 나왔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깜짝 놀랐는데, 아, 이 문제가요, 900대의 어떠한 중후반 정도 학생들은 그래도 맞춘 것 같아요. 근데, 기본 800대 학생들도 많이 틀렸더라고요. 선생님 보니까. 그죠? 자, 근데 이런 유형이 과거에도 나왔던 거고요. 자, 일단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게 시각적인 함정인데요. 지금 바로 보세요, 여러분. 자, although 주어 동사, 컴마, 빈칸 나오고 동사예요. 그쵸? 자, 이게 시각적으로 여러분 조심해야 돼. 지금 ETS가 어떤 함정을 노린 거냐면 시각적으로 꼭 anybody가 맞냐. 우리 anybody는 뭐랑 똑같아요? anyone이랑 똑같죠? 그래서 시각적으로 anybody가 맞냐, whoever가 맞냐, 시각적으로 이렇게 보이는데 여러분 조심해야 돼요. 그런 문제 아니야, 이거. 자, 일단 whoever는 뭐랑 똑같아요? anyone who. 사실 선생님도 그렇고요. 평소 이제 선생님이 이제 자료 같은 거 보면 토익 시험에 anybody가 맞냐, whoever가 맞냐 시험에 많이 나오니까 제가 수업 때도 이거 두 개 차이 많이 강조하는데 이건 지금 그런 문제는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보세요. although 절은 사실 무슨 절이에요? 부사절이야. 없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이 빈칸에 whoever는 절대 아닌 거거든, 지금. 근데 학생들이 whoever하고 anybody 중에 고민을 한 다음에 이제 whoever는 절대 아닌 거는 이제 이해되시죠? 여기 although 절 걷어냈어요. 부사절은 없어도 되니까. 그럼 여기 주어 자리에 anybody가 맞냐 whoever가 맞냐로 학생들이 착각을 일으키게 한 거거든요. 근데 일단 뭐 whoever는 아닌 거 이해되실 거예요. 얘는 anyone who기 때문에 여기 관계대명사가 들어가면 안 되죠. 그러면은 본동사가 없는 문장이 되니까. 그죠? 주격 관계대명사 써주셔야 돼요, 지금이. 그래서 많은 분이 일부 학생이 anybody 찍은 거야. 어떤 분도 A를 찍기도 하고. 근데 A는 절대 아니고요. 근데 anybody가 이게 오답이에요, 지금. 자, 후보자가 여러분 선생님 눈에는 anybody 하고요. either가 보여요. other는 자체가 아니에요. 제가 평소에 정말 많이 강조하고요. 제 영상 좀 챙겨보세요, 여러분. other는 뒤에 반드시 뭐가 와야 된다? 명사가 와야 된다. 첫 번째 어떤 명사? 가산 복수. 두 번째 뭐가 온다? 불가산 명사라고 해서 뒤에 반드시 명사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other는 자체가 아닌 거야. 그래서 포인트는 뭐냐면 여러분은 B가 맞냐 C가 맞냐 중에 고민을 해야 되는데 A가 맞냐 B가 맞냐 이거를 지금 고민하고 있었던 거예요, 지금. 오케이? 자, either도 여러분 주어 자리에 올 수 있단 말이에요. 오케이? 자, 일단은 여러분 선생님이 좀 설명을 좀 자세하게 해드릴게요. 자, 그러면 전체 문장을 해석했을 때, 자, 누가 맞습니까? A와 B라는 사람이 뭐뭐일지라도, 자, 어느 누구든지 소중한 파트너가 되겠다. 이게 맞아요? 아니면 둘 중에 어느 누구든지 되겠습니까? 그렇죠?
자, 여러분이 either하고 neither에 대해서 좀 조심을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게 과거에도 나왔던 문제인데 과거에 neither를 낸 적이 있었거든요. 문맥이 두 개가 언급이 돼가지고, 그죠? 두 개 중에 어느 것도 뭐뭐 하지 않았다라는 문맥이었어요. 그게. 그래서 정답이 neither였는데 그때도 학생들이 뭘 찍었었냐면 nobody를 찍었었어요. 자, 소문자로 쓰자. Nobody. 그 당시 앞에 어떤 문장이 있었거든요. 그때도. 그래서 but 이렇게 얘기한 다음에 nobody was blah blah nobody was가 맞냐 neither was가 맞냐 이런 내용이었었는데 두 개의 제안서를 주어가 뭐 했는데 제출했는데 두 개 중에 어느 것도 받아들여지지 않았다 뭐 이런 내용이었거든요. 그럼 당연히 neither였단 말이야. 그때 일부 학생이 nobody에서 틀린 것처럼 선생님은 딱 이 문제가 나왔을 때 딱 예전에 이 문제가 떠올랐거든요. 이런 스타일로 내는 거거든. 시험에 냈던 거에서 변형하는 거니까. 자, 여러분 either하고 neither가 이렇게 주어 자리에 올 수 있잖아. 우리 either is fine, neither is right 하잖아요, 여러분. 그죠? 그래서 전체 문장 해석했을 때 anybody가 아니다. 뭐다? Either다. 아, 이해되세요, 여러분? 여러분 either 하면 뭐밖에 몰라요? Either A or B만 떠올리지 마시고요. 오케이? 정답은 either였고 과거에는 뭐가 나왔었다? Neither가 맞냐? Nobody가 맞냐? 근데 문맥에서 두 개의 뭐가 어떤 사물이 언급돼서 두 개의 사물 중에 어느 것도 아니었다 해서 정답이 그때 neither였거든요. 그래서 이 neither가 나왔던 것처럼 이번 시험엔 누가 나왔었다? Either가 나온 거죠. 오케이? 그래서 선생님 이거는 정말 평소에 많이 강조해요. Either is fine, neither is right 이렇게도 쓰이고요. 그리고 either하고 neither 같은 경우에는요. 시험에 자, 우리도 예상 문제 찍어줘야지. 그죠? 주의할 점. 다른 달엔요. Either of라는 표현이 가능하다 냈었어요. 헉, 여러분 너무 중요해요. 또 뭐다? 그렇죠. Neither of라는 표현도 물론 가능하죠. 대명사로 of를 동반할 수 있다라는 것까지 꼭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이해 잘 되셨죠? 자, 109번 보겠습니다. 토익은 참 접속사 문제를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죠? 또 문장, 빈칸 문장입니다. 접속사 자리네요. 자, 일단 제가 nor는 얘기했어요. 얘는 주어 동사 도치 일어나야 되고 시험에 나옵니다. 여기서 오답이지만 because하고 until 중에 골라야 되겠구나. 제가 아까 얘기했던 거네. Until도 접속사가 가능하다. 전치사도 가능하지만 자, that은 절대 안 됩니다. 선생님, that도 접속사 아니야 이래. 여기는 여러분 앞에 문장이 끝났기 때문에 이 뒤에는 뭘로 빠져야 돼요? 그렇죠. 부사절 접속사가 들어갈 자리야. 여기는 부사절로 빠져야 된다니까. That절은 뭐다? 명사절 접속사입니다. 그쵸? 그래서 언제 써요? 그렇죠. 동사의 목적어. 예를 들면 think that절 뭐 이런 식으로, 그쵸? 동사의 목적으로서 명사절이고요. 우리는 부사절 접속사가 필요한데 근데 선생님 사실 not이 보이는 순간 누가 눈에 들어왔을 것 같아요? 그렇죠. 여러분도 그러셨죠? 정답은 C번이네요. 그죠?
해석을 안 해봐도 선생님은 사실 until이 끌리긴 한데 한번 해석도 해봅시다. 서류가 receive 되어지고 확인되면 이 상을 winner에게 준다 이 소리예요. 오케이. 그래서 정답은 until입니다. 여러분, 선생님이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until은 전치사도 되고 뭐도 된다? 접속사도 된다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자, 110번 가겠습니다. 이건 제가 수업 시간에 너무 많이 해가지고 우리 반 학생들은 아무도 안 틀렸어요. 자, 보기 보니 전치사 문제인데요. 주어는 winner들, 아, 뭐냐 이거야. 그쵸? 그럼 from은 아니야. From은 출신을 얘기할 때 쓰는 거죠. 출신. I'm from New York. 나 뉴욕 출신이야. I'm from Korea. 이럴 때 쓰는 거고요. 자, 정답은 누구다? Among이에요. 우리 among이요. 자, 여기 들어가면 무슨 말이냐면 이거 토익을 정말 자주 내요. 주어는요, winner들 사이에 있다. 이 말은 뭐다? 속한다는 뜻이야. Winner들 중에 한 명이다. 이런 의미로서 이 among이 쓸 수 있다라는 거. 다시요. 주어가 winner들 사이에 있다. 이 말은 뭐냐면 이 winner들 중에 한 명이다. 여기에 속한다. 이 말입니다. 오케이. 그리고 여기서 prestigious라는 이 형용사가 제가 예상 문제로 찍어주고 싶은 형용사 어휘인데요. 이 형용사가 토익 시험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얘가 어떤 의미가 있다? 아, 그렇죠. 명망 있는. 이 단어 다른 달에 형용사 어휘로 나왔던 단어니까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 이 among이 좀 그러면 우리 기출 족보 한번 챙겨보자. 자, among은요, 다른 달은 이렇게 나왔었어요. 자, be popular among. 뭐뭐들 사이에 인기가 있다라고 할 때 be popular among도 시험에 낸 적이 있었고요. 또 among 같은 경우에는 이거 꼭 나올 것 같아. 다음번 시험, 다다음 시험에서. 내면 은근히 많이 틀린다, 여러분. 자, 이거 관용적인 숙어인데요. Among 다음에 재귀대명사 와서요. 주어는 복수가 뜰 거고 그들 사이에서, 그들 자신들 사이에서니까 그들끼리가 또 토익에 자주 출제되니까 이것도 한번 봐둡시다. 110번 다시 한번. 자, 정답은 among이었는데 다른 달의 among은 이렇게 나왔어요. 뭐뭐들 사이에 인기가 많다. Be popular with, be popular among도 시험에 내고요. 그들끼리가 뭐다 영어로? Among themselves까지 챙겨두세요. 오케이. 자, 111번 보겠습니다. 보기 보니까, 자, forget의 형태를 묻고 있는데, 자, 봅시다. 항상 동사 먼저 찾으세요. 동사가 cause 보이세요? 선생님은요, 항상 학생한테 강조해. Cause가 나오면 시험에 나오는 표현이 딱 정해져 있거든요. 첫 번째, cause 명사. 두 번째 나오는 데이터는 뭐다? Cause 목적어 to부정사 떠. 맨날 이거 얘기하거든. 뭐 냈네. 그죠? 자, 그런데 to부정사가 두 개가 나온 거야, 이달에. 그렇지. 그런데 by가 있기 때문에 뭐가 돼야 돼요? 수동태. 정답은 누구? 그렇죠. D번이 되는 거죠. 그래서 보통 excessive한 포커스가 과도한 포커스는 뭐죠? Cause 야기시킬 수 있다. 장기 전략이 뭐다? Forgotten 되어지도록 by 이사회에 의해서 끝났습니다. 근데 여러분 주의할 점, 제가 cause 명사도 시험에 낸다라고 얘기했었잖아요. 그죠? 자, 이 표현 한번 적어볼게요. 어떤 식으로 시험에 냈었냐면 지연을 야기시키다가 영어로 뭐다? Cause delay잖아. 얘가 명사로 지연이잖아요. 그죠?
근데요, a가 없는 거야, 실제 시험에. 그래서 정답이 뭐가 답이 된 적이 있었다? delays가 정답으로 떴을 때 굉장히 많이 틀렸습니다. 암기하자. 지연을 야기시키다. 어떻게 쓸 수 있다? cause a delay. 자, 그런데 a가 없다. 정답 뭐다? cause delays다. 너무 중요해요. 이 당시 학생들이 cause 다음에 명사 답인데 to부정사 집어넣어서 다 틀렸었거든요. <laughs> 여러분, cause는 to부정사를 목적 취한 동사 아니에요. cause 목적어 to부정사 온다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오케이. 자, 112번 볼게요. 자, 이게 시험 문제인데 요거는 여러분 아무도 안 틀렸을 것 같아요. 관계대명사 그래도 한두 개 꼭꼭 내는 편인데 저번 7월에도 나왔었는데 또 냈네요. 근데 이번엔 여러분이 안 틀렸어요. 보기도 좀 쉽게 구성돼 있었고 그리고 앞에가 사람이었네. 아하. 자, 보세요, 여러분. 앞에가 명사고요. 빈칸 뒤에도 명사입니다. expertise가 뭐예요? 전문 지식. 자, 지금 동사가 hired하고 contributed 동사가 두 개니까 접속 역할하는, 그렇죠. 관계대명사가 들어가면 좋겠어요. 그죠? 자, 본동사는 hired가 되고 여기 관계대명사가 들어가면 여기 contributed to 할 때 이 contributed는 뭐가 돼요? 관계절 동사가 되니까. 앞에도 명사, 뒤에도 명사. 아니, 또 내다니. 왜 이렇게 연속해서 같은 문제 요즘에 왜 이렇게 많이 내? whose가 나왔는데 whose는 앞에 사람도 되고 뭐도 된다? 사물도 된다라는 거. 7월 시험에는 앞에 사물이 있었죠? 부서가 있었거든요. 정말 많이 틀렸어요. 왜 틀렸을까? 이유는 영상을 봐야지. 그 이유가 있었어요. 보기가 조금 어렵게 구성되어 있어서. 근데 이번 시험은 그러지 않았어요. 그죠? 정답은 누구다? whose입니다. 자, who가 되려면 이게 뒤에 누가 와야 돼요? 동사가 와야 됩니다. 주격관계 대명사 뒤에는 동사 온다라는 거. 소유격 관계 대명사 뒤에는 뭐가 온다? 명사가 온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혹시 모르죠, 여러분. 다음번 시험의 whose는요. Whose가 의문사로 해석이 되면 어떤 의미가 있어요? 누구의 누구의 것이라고 해서 제가 또 예상 문제를 찍어줘야 되니까 다음번 시험이 될지 다다음번 시험이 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토익 시험에요. Whose를 관계대명사로 거의 내는 건 맞지만 간혹 여러분 whose가요. 뭘로 나오기도 한다? 의문사로 해석이 되는 누구의 누구의 것으로 내도 꼭 맞추셔야 돼요. 그죠? 예를 들면 이렇게 낸 적도 있어요. 나는 몰라. 누구의 제안서가 뭐 되어질지 선택되어질지를. 예를 들면 우리가 회화에서 이런 문장 쓰잖아. 이때 whose가 정답으로 나온 적이 있거든요. Whose가 해석이 돼서 누구이라고 내도 여러분 꼭 맞추세요. 언젠간 또 나올 것 같아, 이 문제가. 오케이. 자, 113번 보겠습니다. 자, 보기 보셨어요? 자, 보기 보셨고요. 자, 봅시다. 진보한 브레이킹 시스템은 포함합니다. A 다음에 명사 들어가고요. 이 that은 주격관계 대명사네요. that이나 which고요.
자동으로 뭐 brake force, 제동력을 조정하는 뭐를 포함하고 있냐 이거였어요. 자, 일단 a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명사 자리인 건 확실하죠. 자, B번은 버리세요. 얘는 형용사잖아. 기계의 형용사 버리시고. 자, C하고 D가 명사인 건 확실히 알겠습니까? mechanic 하면 뭐야, 여러분? 이 정도는 알아야 되는데 기계공. 그죠? 자, D번은 뭡니까? 기계 장치잖아요. 그죠? 사실 C가 맞냐, D가 맞냐거든. 이게 시험 문제가. 제가 A는 그냥 한번 집어놔 봤어요. 조금 더 어렵게 만들려고. Machinery는 왜 자체가 안 되냐면 얘는 불가산으로만 쓰입니다. 쓰세요. 기계, 기계류. 그래서 A가 들어가면 이게 더 어려운 문제가 돼. 명사가 하나 더 생기는 거니까. 근데 이건 예상 문제로 제가 A를 집어넣은 건데 machinery는 불가산 명사입니다. 우리가 기계는 세죠. Machine은 셉니다. Machine은 세지만 machinery라는 요 단어는 불가산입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C하고 D 중에서 한번 고민을 해볼까요? 자, 주어는 뭘 포함하냐? 사람을 포함하겠어요? 이 시스템이 아니면 기계 장치, 메커니즘을 포함하겠어요? 그렇죠. 정답은 해석상 뭐다? D번이에요. 여러분, 이 D도요. 이 메커니즘도 가산이거든요. 헉, 사람도 가산이었고 C하고 D 둘 다 가산이어서 이 문제는 뭐다? 가산 불가산보다는 그죠? 해석을 통해서 푸는 문제였고 그 다음에 A는 예상 문제로 제가 집어넣은 건데 machine은 무슨 명사? 가산이고요. Machinery는 무슨 명사다? 불가산 명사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advanced란 단어 꼭 기억하자. 얘가요, 진보한입니다. 자, 우리 8월 시험에 이 단어 나왔었는데 제가 여기 선생님 자료에 넣지 않았어요. 너무 기본 단어니까. Advanced가 뭐다? 진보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advanced level이라고 하면 뭐죠? 그렇지. 고급 레벨을 얘기하는 거야. 그렇죠? Advanced degree 하면 뭐야? 그렇죠. 고급 학위. 뭐 이렇게 해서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advanced라는 형용사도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based on이라는 단어 한번 동그라미 쳐보자. Based on이 뭐다? 우리 PP로 시작하는 분사 구문이죠. Based on이나 upon이 와서 뭐뭐에 근거하여. 요 숙어도 한번 챙겨 볼게요. 오케이, 넘어가겠습니다. 자, 114번 보겠어요. 제가 보기는 조금 바꿔봤는데요. 자, 이거 과거에도 냈던 건데 또 낸 거다. 여러분, 전혀 새로운 거 아니야. 자, 이 steep이란 단어는 뭐예요? 가파른이죠? 가파른. 자, 형용사 앞에 부사 자리예요. 부사. 그죠? 자, A는 절대 아니지. 얘는 전치사죠. 뭐뭐에 반대하여, 뭐뭐에 기대어 버리시고요. 자, 일단 well은 아니지. 여러분, 해석도 잘 가파른도 말이 안 되고 제가 앞에 강의에서 너무 많이 얘기했어. 선생님 예전 찍었던 강의에서 well은 PP를 수식한다. 그쵸? 예를 들면 well prepared. 그죠? 뭐 well done 이런 식으로요. PP를 수식하는 거니까 버리시고요. 자, B냐 C냐를 묻는 겁니다. 자, 제가 보기를 좀 변형하긴 했는데요. 과거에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정말 많이 틀렸었거든요. 자, 이게 시험 문제였어요. 자, rather가 맞냐? B번에 much가 맞냐? 많은 분들이 뭐 찍은 줄 아세요?
뭐 찍을 거야, 여러분? 느낌이 좋았대. B를 찍은 거야. 너무 흥미로운 게 뭐냐면 제가 제 수업을 장기적으로 들은 학생들이 꽤 있었단 말이야. 뭐 점수 목표, 이제 목표 점수가 높은 분은 수업을 좀 오래 듣거든요. 제가 분명히 much 비교급을 정말 너무너무 많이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요. 학생들은 시험에 나오면 아는 거를 굉장히 많이 실수하세요. much 비교급인데 여러분 요 slow가 much랑 어울리게 느껴졌나 봐. 자, much slower라고 해야 되는 거잖아. 그쵸? 그때 A가 답이었을 때 수많은 학생이 이 문제를 틀린 거야. 그래서 ETS가 이 문제를 또 낸 겁니다. 오케이? 이번에는 물론 시험에 much가 없었지만 다른 달에 이 much가 있었다고요. 오케이? 자, 일단 정답은 누구다 그러면? 그렇죠. rather입니다. rather. Rather가 꽤라는 의미가 있거든요. 그쵸? 그래서 꽤 가파른 이게 정답이었어요. 오케이? 자, 우리 rather라는 아이는요. 그리고 또 최근 시험에 이렇게 나왔었죠. 자, rather가 꽤라는 의미도 있지만 또 어떤 의미가 있어? 최근 시험에 이렇게 나왔었죠? rather than을 냈었죠? 맞아요. 얘는요, 꽤 말고 차라리라는 의미가 있어서 뭐뭐보다 차라리, 즉 어떻게 해석합니까? 뭐뭐보다는 이렇게 냈단 말이야. 그쵸? 7월 시험에. 근데 이번 시험에는 뭘로 냈어? 그냥 부사로 꽤로 냈더라고요. 더 쉽네요. 자, 근데 이제 much가 만약에 보기에 있으면 much를 찍는 분이 있으실까봐 제가 보기에다 오답 보기에 요 C를 집어넣은 거고요. 자, 해석을 해볼까요? 자, mountain trails 등산로는요, 꽤 가파라요. 가파릅니다. So 그래서 여기 so죠. 등위 접속사. 그래서 적절한 기어를 뭐 장비를 bring 해야 됩니다. 오케이, 넘어가겠습니다. 105번 보겠습니다. 형용사 어휘 문제구나. 해석을 해야겠는데 새로운 회계 소프트웨어 시스템은 디자인되어진대요. 뭐 하도록일까? So 주어 can인데요. So 뒤에 접속사 that은 생략할 수 있어요. 그것이 효율적으로 다른 타입의 어떠니 다른 종류의 데이터 input을 입력을 다루기 위해서 어떻게 디자인 되어진 거냐. 이게 시험 문제였구나. 그쵸? A번 adaptable이 정답이냐 아니면 C번의 receptive가 정답이냐. 여러분 receptive는 뭐예요? 수용적인 어떤 생각을 잘 받아들이는 이런 의미란 말이야. 그죠? 이게 아니라 뭐예요? adaptable 하다. 그렇죠. 우리 adapt라는 동사 들어보셨죠? adapt 명사도 이제 기출 표현이잖아. 뭐뭐에 적응하다 이런 것처럼 adaptable 하면 뭐예요? 그렇죠. 적응할 수 있는, 적응할 수 있는이라 그래서 정답이었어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B번 같은 경우 너무 유명해서 be obligated to 부정사로 시험에 내죠. 해석은요. 뭐뭐 할 의무가 있다. 뭐 빈출 숙어니까 뭐 다 아실 것 같고요. calculating 하면 뭐 계산하는 또는 뭐 사람한테 쓰면 사람이 계산적인 뭐 이런 의미고요. 그래서 A하고 C 중에서 좀 고민하지 않았을까? 오케이. 정답은 누구다? Adaptable. 그리 어려운 형용사는 아닌데 왜냐면 adapt to라는 숙어 들어보셨죠? 뭐뭐에 적응하다. 오케이. 근데 C를 모르면 좀 이제 헤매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오케이. 사실 이번 시험 굉장히 쉬웠고요. 그리고 이미 제가 찍어놓은 영상에서 너무 많이 내가지고요. 제가 반복되는 건 좀 피해서 이제 수업을 했습니다. 자, 선생님 수업은요. 적중률이 굉장히 높은 수업이고요. 제 강의 하나도 빼놓지 말고 꼭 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선생님 수업에 도움 받으시면 꼭 댓글로 꼭 <laughs> 좋은 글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오케이. 이렇게 해서 마무리할게요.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